어우, 매장이 엄청나게 커요, 사장님.
네네.
예.
저희가
와, 사장님, 이거 한복 진짜 예쁜데요?
아, 네네. <laughs> 그래서 이게 레이스로 만들어 놓은 디자인입니다.
와.
예, 예.
예, 예. 아, 이거는, 예, 시어머니 한복.
네.
여기는 신랑 신부 옷이네요?
그리고 예, 우리 신랑 신부님들이 이제 뭐 촬영을 하시거나 또 본식에 이제 인사 필요한 때 드리실 때는 한 번 정도씩은 필요하시기 때문에 예, 요즘은 가능하면 일반 치마 저고리 스타일보다는 이렇게 전통 당이라든가 쾌자 스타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좀 인사드리고 촬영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이쁘실 거예요.
예. 네네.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네. 예. 아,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요거는 또 신부 뭐 웨딩드레스처럼 살짝 그런 느낌이 나네요.
예. <laughs> 네. 네, 이렇게 이제 일반 치마 저고리 형태보다도 또 레이스 스타일 찾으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예. 네네. 예, 그러니까요.
예.
소매랑 다 이뻐요.
그래서 예, 디자인이 좀 특이하게 저희가 양장 스타일처럼 살려서 레이스로 좀 작업을 해놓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 이뻐요.
예.
네.
예.
와, 이것도 사장님 지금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네. 네네. 요즘에 이렇게 이제 동정이 없이 해서 이중 기술을 이제 표현을 한 건데요.
예, 예. 네. 아, 진짜 멋지다.
이게 레이스를 저희가 이제 소매 끝동하고 예, 몸판에 좀 포인트를 줘서 예, 이렇게 해서 좀 심플하고 깨끗하게 예, 예, 너무 과하게 수가 들어가는 걸 좀 불편해 하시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입으셔도 아주 굉장히 좀 깔끔하게 예.
아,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네네. 어, 네. 아, 이뻐요.
그래서 아마 올해 가을에는 또 이런 느낌도 입으셔도 아주 적합하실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이쁘네요.
예.
가을 신상이 벌써 이렇게 막, 이것도 신상이고요.
네, 벌써 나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스타일도 이제 어머님들이 뭐 저고리나 이런 걸 통일감을 주실 때 또 필요하시긴 하고요.
와, 네네, 네. 네,
지금은 뭐 계절에 너무 구애치 마시고, 예, 이렇게 이제 식장 분위기나 두 분의 성향대로 가실 수 있으니까, 예, 밝게 입고 싶으시면 이렇게 아이보리 화이트로 해서 입으시는데, 이렇게 저고리 뒤에도 포인트를 좀 달아드려서, 예, 예, 입장을 하시거나 이렇게 어머님이 주인공이시니까 이제 뒷모습도 보여주실 수 있으셔서 뒤에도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 저희가.
네. 그래요. 예, 예. 어머나. <laughs> 아유, 너무 이쁘네요. <laughs> 예, 예, 예. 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너무 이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심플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아이보리로 해서 예, 두 분이 예, 세트 조합으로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유, 깨끗하네요. 예, 깨끗해 아주. 아유, 진짜 이뻐요. 그러니까요.
네네.
아유, 너무 이쁜데요.
요것도 이제 치마도 이렇게 예, 날개 치마 속에 <laughs> 금박을 예, 좀 찍어봤습니다.
어머나, 속에. <laughs> 진짜 이쁘네요. <laughs> 와, 정말 고급진데요.
이렇게. 네네. 이렇게 가을에는 이런 치마 느낌이 좋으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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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너무 괜찮아요.
네네.
와, 신상 많이 나왔네요, 사장님.
네네. 아, 예. 지금 가을 대비해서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많이 해서 좀 연구를 해놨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이런 스타일은 굉장히 좀 특이하시다고 보실 수 있는 게 가을 느낌을 조금 저희가 살려본 건데, 왜냐하면 너무 아이보리 뭐 이런 쪽도 많이 선호하긴 하시지만 살짝 이렇게 좀 우리가 보통 뭐 미색, 모시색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톤을 한 톤을 좀 다운시켜 봤어요.
네. 네네. 네. 네. 예, 예, 예.
가을이라서. 그래서 이제 레이스로 포인트를 이렇게 깃에다 주고, 예, 이게 좀 코사지도 달고, 그리고 이렇게 소매 끝동 라인에다가 저희가 좀 최초로, 예, 이렇게 좀 약간 비즈 느낌을 달아서, 예, 아마 올해 이렇게 가을 느낌으로는 좀 처음 본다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요. 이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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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두 분이 치마도 이제 그라데이션 치마로 해서, 예, 같이 날개 치마를 이렇게, 그렇죠.
그러겠어요. 네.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투톤이 나네. 예, 예.
이렇게 해서 날개 치마로 해서 이렇게 같이 입어 주시고요.
네. 아, <laughs> 너무 고급져요.
예. <laughs> 그러면 혹시라도 이제 좀 아이보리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어, 네. 네, 아이보리 깨끗한 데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팔끝이 돼 있으니까 예, 너무 이뻐요.
이런 미색 느낌 나는, 예, 이런 것도 아주 가을에는 적합하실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 너무 멋있어요.
예.
이거는 또 이렇게 깔끔하죠?
네. 예, 요것도 저희가 이제 가을 신상품으로 만들어 놨는데요.
네네. 네.
예, 요즘은 디자인에 있어서 좀 다양성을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보시다시피 일반 저고리 스타일은 좀 짧게 가실 수 있지만은 앞이 좀 편하게 입기를 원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예, 그래서 요것도 레이스 일종인데 이제 앞에 포인트나 이제 이 뒤쪽을 갖다가 이렇게 미니 당의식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해서 당의 느낌을 조금 살려본 겁니다.
그래요. 네. 네. 아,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깃도 포인트를 좀 더 줬고요.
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뒷모습도 이렇게 해서,
아, 뒷모습도 당이 스타일로.
당의 스타일로 하셨고, 요거는 신부님도 가능하신 저고리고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그리고 양가 어머님이 입으실 수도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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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네.
양가 어머님 입어도 되고, 이모, 고모가 입어도 예쁘겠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분이든지 좀 다 추천드리기가 좀 수월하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아, 그러겠어요.
아마 일반 저고리에 비해서는 조금 디자인이 그래도 좀 그동안에 이제 보지 못했던 좀 새롭다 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결혼 안 한 아가씨들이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예, 아주 당의 느낌이 나서 이쁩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laughs>
예.
와, 이것도 또 화사하네요.
네. 예. 요것도 저희가 이제 이번에 가을 기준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어, 네네네. 네,
예. 이런 것도 레이스 일종이라 이제 소매 끝단하고 이렇게 몸판에 살짝 포인트를 줘 본 거고요.
네네. 네.
최근엔 사실은 동정이 없는 느낌을 많이들 선호하시기 때문에, 예, 이런 느낌으로 해서 저희가 양가 혼주분들 입으실 수 있도록, 예, 준비를 해놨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음, 네. 아, 아, 이건 시원해 보여요. 예.
치마는 이제 위에가 좀 화려하니 치마 같은 경우에는 좀 깨끗하게 이렇게 느낌으로 해서
네네네. 예. 예, 예, 예. 네.
갈래 치마로만 이렇게, 예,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네. 음, 아, 너무 고급져요.
네, 가을에 입으시기 좋으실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요거는
네.
기존에 이제 저희가 계속 지금 디자인을 하고 하는 부분인데, 요 보통 이렇게 동정이 없는 스타일도 보셨으면은 이렇게 전통 느낌으로 해서 동정 깃이 달린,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제 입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좀 화려한 걸 좋아하시거나 하면은 이렇게 자수 포인트가 좀 들어간, 이런 식의 느낌을 살려서 입으시면은 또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으실 듯 하고요.
네네네. 네. 예, 예. 네, 이건 또 동정이 있고요. 네. 음, 네. 네. 네.
치마도 보통 그냥 치마에 아무 수 없이도 그라데이션만 처리하는 게 있는데 또 수가 좀 있었으면 하시는 분도 계세요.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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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한 폭 정도 들어가시게, 너무 과하지 않게, 예.
예, 그러니까요. 한쪽에만, 예, 살짝.
그래서 이렇게 해서 커플로 입으시면은 아주 또 화사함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아유, 예. 그러게요.
예.
<laughs> 너무 고급져요.
<laughs> 예. 아, 네.
어머나, 이건 또 어째 이렇게 이쁠까요?
아, 예. 요것도 저희가 이제 이번에 새롭게 준비해서 선보이는 건데요.
예, 예, 예. 예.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만, 이제 물론 레이스 스타일 일종으로 이제 준비를 같이 해서 소매 라인을 달긴 했는데, 여기 같은 보통 이렇게 저고리가 아이보리나 이런 색이 아니고 같은 계열로 이렇게 옥색 저고리, 분홍 저고리를 해서 저희가 소매 라인에 들어가는 레이스도 이제 염색을 했습니다, 직접.
오, 예, 예, 예. 네네네. 네네. 네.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이게 흰색은 아니시고 연분홍으로 염색을 하고 이렇게 이제 옥색으로 염색을 해서, 예, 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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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옥색으로. 와, 살짝 그 옥색 빛이 나네요, 정말.
예, 그래서 노력이 좀 많이 들어간, 예, 그런 옷이고요.
예, 예. 그러게요. 공이 엄청 들어간 표가 나네요.
네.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굉장히 아주 벌써부터 반응이 좀 굉장히 좋고요.
어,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치마를 조금 무게감을 주셔서 이렇게 해서 매칭을 해서 입으시면은 또 이게 가을 느낌으로는 굉장히 괜찮으실 거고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아마 디자인으로 보실 때는 굉장히 좀 화사하고 좀 곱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아, 너무 이쁜데요. 예, 예. 예. 네네. 그러게요.
네네.
아, 너무, 너무너무 이뻐요.
네, 예.
와, 이것도 또 신상이네요.
네네. 예, 예. 아, 요것도, 지금 포인트를 저희가 이제 이렇게 사실은 기존 저고리도 지금 같은 계열로 해서 뭐 분홍이나 옥색으로 해놓긴 했는데, 요거는 또 포인트가 치마가 포인트가 되실 수 있어서 저희가 이제 직접 치마 안으로는 이렇게 레이스를 속으로 넣고, 예, 그라데이션 겉에 이제 이렇게 샤치마를 올려서 이렇게 날개 치마를 같이 해서 약간 은은한 느낌을 살려준 겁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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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네. 예, 예, 예.
예.
예, 은은하면서 고급져요.
그렇죠. 이렇게 입으시면 아마 이게 치마도 그라데이션이 처리가 돼 있다 보니까,
네. 예, 예, 예. 아, 여기는 신부 엄마랑 신랑 엄마랑 살짝 틀리네요?
예, 포인트는 사실은 두 가지를 저희가 해놨지만 요걸 샘플로 삼으셔가지고 한쪽을 원하시는 스타일을 통일감을 주셔서 저희가 달아드릴 수가 있어서 예, 예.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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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요거 원하면 이걸로 하고, 요거 원하면 이걸로 하고요.
두 가지를 보시고 원하시는 패턴으로 지금 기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예, 예. 네. 아, 이뻐요.
예, 예. 네. 네, 예.
와, 요거는 신랑 신부 옷이에요?
아, 예. 아니, 뭐 이제 신랑은 따로 이렇게 입으실 수도 있고요.
아, 신랑 옷도 있고요.
예.
예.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혼주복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 놓은 건데, 예.
아, 요것도 혼주복이네요. 예, 예.
종전에 저희가 미니 당의식이라고 표현했던 그런 패턴으로 준비를 해 놓은 건데, 그렇죠.
네네. 네. 아, 이것도 동정이 없는 스타일이네요.
예. 그리고 여기 옆에를 보시면 이렇게 미니 당의식으로 좀 길게 당의 느낌을 살려서 해놓고요.
네. 아, 네네네네. 네네.
뒤에 저고리도 이렇게 뒤에 기장도 좀 길게 포인트를 준 거예요.
아, 예, 예. 예, 그러네요.
그러면 어머님들도 좀 품이 있으시거나 편하게 입기를 원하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당의식으로 입으시게 되면은 한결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예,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미니 당의식으로 이제 혼주분들 같이 입으실 수 있는, 예, 그런 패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네네네. 네네. 네. 예. 어, 네. 네. 아, 고급져요.
예, 네네.
예.
예. 네, 이런 건 신랑 신부의 스타일로 준비를 해놓은 겁니다.
요거는 신부 거예요? 예, 신랑 신부. 예, 예.
예, 그래서 요즘은 뭐 촬영을 하실 수도 있고 이제 뭐 본식에 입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필요하실 때 이렇게 신랑님 컨셉하고 같이 잡으셔서, 예, 우리 필요한 자리에서도 인사 잠깐 드리실 때도 좀 필요하시고, 예.
네네. 그렇죠. 예, 예. 진짜 결혼 아니면 언제 한복 입어보겠어요. <laughs> 젊은 분들이.
예. 그래서 신랑 신부님도 가능하면은 평생에 한 번 정도 입으실 수 있으니까, 예, 필요한에는 아주 또 그 고급 분위기 나게끔 입으실 수가 있는, 예, 그런 스타일이고요.
어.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아우, 피로연에 신부가 이거 한복 딱 입고 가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네네.
예.
이렇게 신랑 신부 스타일은 또 이렇게 좀 다양하게, 예,
아, 신랑 신부 스타일도, 이것도 이쁘네요.
예, 이렇게 입으실 수도 있으세요.
고급스럽네. 예, 예.
요즘엔 뭐 파스텔 톤이라든지 좀 은은한 색감을 많이 좀 찾으시기 때문에, 예, 좀 부드러운 느낌을 찾아서 이렇게 신부도 좀 깨끗하게 해서 입으시고, 예, 이렇게 자수를 저희가 자수를 이렇게 놔봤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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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것도 너무 이쁘다. 이거 동정 있는데도 특이하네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해가지고,
이뻐요. 소매끝도 엄청 이쁜데요.
예, 자수가 아마 고우실 거예요.
예. 아, 이쁘다.
그래가지고
예.
신랑도 이렇게 해서 두 분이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아우, 완전, <laughs> 예, 완전 너무 이쁜 한 쌍인데요.
신랑 신부님 어쨌든 평생에 한번 필요한 때나 촬영 때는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네. 예. 그러게요.
예, 네.
이뻐요. 사장님, 이런 거는 한복 주로 그러면은 대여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예, 대여 맞춤이 다 동시에 가능하신데요.
네네.
필요한 대로 진행을 해드릴 수가 있고, 예, 그래서 이제 대여를 하시게 되시거나 이렇게 되시면 디자인에 따라 금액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은 평균 그래도 한 25에서 35 사이로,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웬만한 디자인으로는 다 준비가 가능하십니다.
아, 그래요? 예. 네네. 네. 예, 예. 보통 그럼 얼마에서 얼마까지 있어요? 네. 아, 25에서 35요? 예, 예. 네. 그럼 제일 최고가가 35라는 거네요?
예. 그렇죠. 한 30에서 35 정도 보시면 최고급형 디자인으로 대여가 가능하시고요.
네. 예, 예. 30에서 35. 네네네. 아, 그래요?
예, 맞춤을 하시게 되면은 한 50, 60 정도, 예, 그 디자인에 따라서, 예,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예, 예. 맞춤은 5, 60? 네네네. 아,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면은, 여기 뭐 이벤트 같은 거는 뭐 없을까요?
아, 예, 저희가 이제 추가적으로 여기 옵션을 다 포함해서 드리게 되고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신랑 신부님까지 해서 같이 네 분이 대여를 하시게 되면은 금액적으로 할인 혜택을 조금 더 드리고 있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서울 권역에서 진행을 예식을 하시게 되면 이제 픽업은 보통 해가시는데 보통 예를 들어서 예식이 끝나시고 나서, 예, 수거나 직접 갖다 주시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더한복에서는 이제 수거는 책임지고 예, 서울 권역에 하시면, 예, 그거는 서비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네, 네네. 아, 네, 네, 예, 예. 아, 수고를 책임지고 해주시는 거예요? 어, 너무 좋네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지금 3 플러스 1 할인 특가 행사도 하고 계시네요.
예,
혼주 두 벌에다가 신랑 신부 두 벌 해서 75만 원.
네. 네네. 네.
예. 여긴 또 뭐예요?
예, 그리고 B타입, A타입 두 가지가 있으신데요.
혼주 두 벌 더하기 신랑 신부 두 벌. 예, 예.
저희가 기본형 디자인으로 해서 준비를 하시게 되는데, 혼주분 두 분만 하시면 할인 혜택을 뭐 많이 드리긴 좀 어렵지만은 신랑 신부님까지 같이 준비가 되시면 이렇게 기본형으로 하시게 될 때는 75만 원에 네 벌을, 예, 해서 금액적인 혜택을 더 드리고 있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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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75만 원에 네 벌. 그럼 이거 혼주 신랑 신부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가족도 같이 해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아, 예. 그 신랑 신부님이 아니시더라도 가족분 중에 이모나 고모나 뭐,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네 벌만 되면은 이런 혜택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요즘 스타일대로 좀 최고급형으로 좀 좋은 디자인으로 입겠다 하시면 요 B타입으로 하셔가지고 소품 다 포함하셔서 네 벌에 요거는 100만 원까지.
예. 네네. 네. 네네. 음.
그럼 요거는 자유롭게 어떤 형식이든 다 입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예.
속치마, 속바지, 헤어 장신구, 가방, 놀이개, 신발, 일괄 포함되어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 풀세트로 다 준비가 되시는 거고요.
어, 예. 네네네네. 네.
예. 그렇게 해서 할인 혜택을 많이 좀 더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사장님 여기서 이렇게 한복 직접, 예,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네네. 저희 자체에서도 이제 뭐 대여하시다 보면은 수선 부분도 필요하시고 또 치마도 제작을 해야 될 상황도 있고 그래서 저희 또 원장님께서 직접 여기서 저희 매장 안에서, 예, 직접 또 급한 급한 거대로 해서 작업을 진행도 해드릴 수가 있고 수선도 바로바로 저희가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아, 네네네네. 음, 예. 네네네. 아, 아, 그래요? 아, 아, 급하고 그런 거는 여기서 바로바로 해주신다는 거죠?
예, 예, 네.
예.